When I saw you.
The whole world's blind. The sun comes shining through.
2019년 개봉한 조커 1편. 제작비 단 7천만 달러로 월드박스 오피스 10억 7,400만 달러 초대박 흥행, 76회 베니스 국제 황금사자상 수상, 92회 아카데미 남우주연 및 음악상 수상, 77회 골든글러브 남우주연 및 음악상 수상 등등 흥행과 비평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고,
Hey.
나아가 IMDb 8.4로 역대 83위, 네이버 관람객 평점 8.97, 이 영화는 최고다, 내 인생 영화가 되었다 등등 코믹북 영화에 대한 신기원을 열었다 할 수 있습니다. 많은 5년 만에 개봉한 속편 조커 폴리 아 되, IMDb 평점 1편 8.4에서 6점대로 급감, 네이버 평점 역시나 8.97에서 5점대로 급감, 이 영화는 최악이다, 올해 본 영화 중 가장 재미없는 영화다 등등 전편과 똑같은 토드 필립스 감독 연출의 호아킨 피닉스 주연이었지만 평가는 극과 극 나락으로 떨어져 버렸죠. 그렇다면 왜 이렇게 평가가 좋지 않은지, 또 반대로 조커2는 정말 망작인지, 나아가 감독이 의도한 것은 무엇인지, 이름하여 사라진 조커의 미친 광기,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본 영상은 조커 폴리 아 되의 스포를 담고 있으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You should enjoy it. One day you'll have to work for a living.
No, I won't, Pa. I'm gonna be a comedian.
2편을 분석하기 위해선 먼저 1편을 잠시 되짚어볼 필요가 있죠. 소시민 아서 플렉은 어쩌다 광기의 조커가 되었는가? 다크나이트를 비롯 지금까지 조커를 다룬 모든 영화는 이미 빌런이 된 이후의 조커를 그렸지만,
Why so serious?
반대로 토드 필립스 감독의 조커는 왜, 어쩌다, 어떻게 조커가 되었나, 즉 조커가 되기까지의 과정을 조명, 그리고 그의 삶을 들여다보니 한마디로 지옥이라 할 만큼 참담했습니다. 약자를 업신여기고 구타까지 일삼는 양아치들,
Come on, it's got screams, can't do nothing. Harder!
자신을 모함해 직장에서 잘리게 한 동료, 물론 이런 것들도 힘들었지만 결정적인 건 바로 어머니 페니 플렉의 만행. 끔찍한 아동학대를 방관한 것을 넘어
Your son was found tied to a radiator in your filthy apartment, malnourished with multiple bruises across his body and severe trauma to his head.
일평생 사랑은커녕 관심조차 주지 않았던 어머니.
You smell like cologne.
Because I just had a big date.
또 알고 보니 친모가 아니었다는 충격적 진실. 이처럼 슬픈 상황에서도 뇌를 다친 아서는 울 수조차 없었죠. 세상에 태어나 단 1분도 행복하지 못했던 남자.
I haven't been happy 1 minute in my entire fucking life.
비극을 넘어 코미디 같은 삶을 살았던 남자.
I used to think that my life was a tragedy. Now I realize it's a fucking comedy.
그게 바로 인간 아서 플렉이었으며 그 분노가 표출된 것이 바로 조커였습니다. 즉, 조커는 인간 아서의 분노이자 한의 표현, 살인은 그 외침이자 한풀이였던 것이죠. 그렇게 조커가 된 아서는 지하철에서 괴롭히던 남자 셋, 자신을 모함했던 직장 동료 랜들, 학대를 방관했던 어머니, 그리고 아버지처럼 여기고 존경했었지만 자신을 조롱거리로 만든 코미디언 머레이, 이렇게 총 6명을 살해. 헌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지금껏 사회적 무관심 속에서 늘 외톨이였던 아서, 조커가 되어 살인을 저지르자 대중의 관심이 쏟아졌고 급기야 자신을 추종하는 무리까지 생겨나는데, 이에 아서 플렉은 그들이 바라는 대로 조커로 각성하죠. 그리고 이어지는 조커2 폴리 아 되.
I'm nobody. I haven't done anything with my life like you have.
조커가 되어 대중의 관심을 받았으나 하지만 현실은 시궁창. 2년간의 감옥살이로 트레이드마크 같던 불치라 생각했던 웃음마저 사라진 조커.
Let's go, boys. It's showtime. Wakey, wakey. Hey, Fleck, you got a joke for us today?
이때 버팀목이 되어준 건 그의 변호사 메리앤 스튜어트.
This is a chance for you to show a different Side of yourself.
그녀만이 아서의 어린 시절에 관심을 기울였고 또 그녀만이 아서가 사형에 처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유일한 단 한 사람이었지만 당연하게도 그건 애정이 결여된 업무적인 관계였을 뿐, 따라서 그녀는 조커의 작은 스킨십에도 즉각 거부 반응을 보였던 것이죠. 그렇지만 유일하게 인간 아서에게 관심을 보인 사람. 따라서 아서는 그녀가 하자는 대로 이중인격이 아님에도 불구 조커를 별개의 인격으로 치부하며 조용히 재판을 받았지만 자신을 추앙하는 리의 등장으로 상황은 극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Look around, look at all these people. I will no longer allow any of you to keep me down.
단 1분도 행복하지 못했던 남자에게 할리퀸은 그야말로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만난 격. 태어나 처음 자신을 사랑해주고 태어나 처음 잭스까지 하게 해준 이를테면 첫사랑의 순정을 아서는 경험합니다.
Let's get out of here.
What the world needs now.
단 할리퀸이 사랑한 건 인간 아서가 아닌 오직 조커. 네, 여기서 조커는 그 조커가 죄송합니다. 그렇게 잭스를 할 때도 그에게 조커 분장을 시켰으며 더 나아가 아서의 본질은 조커라 주장하며 변호사 메리앤을 해임시키게 했고
I want to see the real you.
아서 역시 이에 동조해 이제는 조커가 되어 직접 재판을 이끌어 나가죠. 그리고 이때까지만 해도 아서는 모든 걸 다 가진 듯 행복했고 또한 할리퀸을 비롯한 그의 추종자들은 조커가 뭔가 큰일을 해주길, 그러니까 마치 다크나이트 때의 조커처럼 악인으로서 권력자들을 응징하고 나아가 사회를 혼란에 빠뜨리는 광기의 화신이 되어주길 바랬던 것이고 잠시나마 스스로도 그렇게 되리라 생각했습니다. 왜냐면 그는 몹시도 외로웠고 그저 지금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는 궁극적인 해결책이 아닌 더욱 깊은 수렁과 파멸로 이끌 뿐이었고
Ready for the judgment day.
이런 사실을 게리 퍼들스의 등장과 함께 아서 역시 깨닫게 됩니다.
How about you, Arthur? Do you still think you're a star?
Showtime.
조커는 영화 내내 이런 질문을 던졌죠. 나를 제대로 본 적이 있는가? 나의 본 모습을 아는가? 나에게 관심을 기울인 적이 있는가?
Well, maybe you don't know who I really was.
그 말처럼 인간 아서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가졌던 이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오직 게리 퍼들스만 빼고 말이죠.
Why would you do that, Arthur?
You were the only one that was ever nice to me. Yeah.
게리만이 유일하게 아서를 친구로서 대했고 그가 쫓겨날 때에도 진심으로 안타깝게 여겼으며
Hey, Arthur, I heard what happened. Sorry, mate.
그렇게 두려움에 벌벌 떨면서도 용기를 내어 아서를 만나러 왔고 또 그에게 넌 이런 사람이 아니었잖아 라는 말을 건넵니다.
It's yourself. It isn't you.
It isn't me. So you don't.
이에 아서는 결국 스스로 조커를 내려놓으며 모든 죄를 인정했고 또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죠. 이렇듯 감독은 빌런 조커보다 인간 아서 플렉의 내면을 조명하고 마지막까지 비극으로 영화를 끝맺었는데 개인적으로 아서의 심리묘사와 그 장면 연출이 탁월했다 생각하며 그렇게 1편만큼의 완성도와 임팩트는 없었지만 잘 만든 수작은 된다 평가 내렸습니다. 많은 일반 및 평단 대부분의 평가는 좋지 않았는데 그 원인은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이번 1편은 전편과 달리 철저하게 조커의 범죄를 삭제, 그렇게 스릴러 요소까지 몽땅 증발해버렸죠. 그러니까 앞서 설명했듯 1편에서는 아서의 응어리진 한이 범죄 행위를 통해 승화되는 과정을 잘 보여주었고 여기서 관객들 역시나 스릴을 넘어 카타르시스까지 경험할 수 있었지만 허나 2편에서는 조커의 범죄 행위 자체가 사라지며 단 한 줌의 스릴도 카타르시스도 느낄 수 없었고 나아가 영화는 스릴러를 뺀 그 빈자리를 뮤지컬로 대신 채우는 범죄물에서 보기 힘든 정말 도전적인 시도를 합니다.
We use music to make us whole, to balance the fractures within ourselves.
물론 일반적인 뮤지컬 영화와 달리 조커에서 음악은 꽤 자연스럽게 들어갔고 호아킨 피닉스의 노래 솜씨도 분명 거칠긴 했지만 오히려 그게 더 인상적으로 느껴질 만큼 절대 나쁘다 할 수 없었죠.
They overtook me down in Juarez, Mexico.
하지만 범죄라는 행위적인 언어보다 음악이라는 소프트한 언어는 절대 더 강렬한 자극을 줄 수 없기에 이미 전편을 보고 기대치가 높아진 대다수의 팬들을 만족시키기란 처음부터 불가능한 연출이었으며, 또 2시간 18분이란 꽤 긴 상영 시간을 고려할 때 뮤지컬 요소는 긴장감을 높이기보다 되려 결정적인 순간마다 텐션을 떨어뜨리는 저해 요소가 되었습니다. 즉, 좋은 것도 정도가 있지 너무 욕심이 과했다. 또한 감독은 조커 내면의 갈등을 조명했기에 주도적이고 강한 조커를 일부러 보여주지 않았고, 심지어 자신을 버린 할리퀸에게 보인 찌질한 모습이나 나아가 마지막엔 발가벗겨 철저히 짓밟고 심지어 강간하고 또 결국 얼굴 몇 번 비춘 자벽으로 하여금 어처구니 없을 정도의 최후를 선사하는 등 그를 악의 화신이 아닌 그냥 병신으로 만들었죠. 따라서 수어사이드 스쿼드처럼 조커와 할리퀸의 대활약을 기대했던 사람들에겐 마치 엉터리 반전 영화처럼 이보다 더 황당한 전개와 결말은 없었을 테고, 그렇게 극중 할리퀸이 실망하듯 관객 역시 실망했을 겁니다.
I got the sneaking suspicion that we're not giving the people what they want.
It's okay, baby. Let's give the people what they want.
조커 1편에 묘사된 아서와 브루스 웨인의 만남, 즉 조커와 미래 배트맨의 우연한 만남이었습니다.
What's your name?
I'm Bruce.
I'm Arthur.
하지만 이 둘의 만남은 극의 흐름상 크게 필요치 않았던 부분으로 따라서 당시엔 단순 팬서비스 정도로 치부되었고, 그리고 또 여기서 이상한 점은 브루스 웨인은 아직 채 10살도 안 돼 보이는 어린 소년이었다는 것. 따라서 브루스 웨인이 커서 배트맨이 될 때쯤의 조커는 최소 환갑을 넘긴 할아버지가 되어버린다는 것이었죠.
Where are they? Killing is making a choice. Where are they? Choose between one life or the other.
그렇게 조커와 배트맨이 비슷한 나이대로 만나 싸우기 위해선 2대 조커, 아서의 뒤를 이을 진정한 조커가 필요했던 것으로, 그래서 할리퀸 사이에서 아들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물론 아서를 죽이고 스스로 입을 찢은 사이코패스가 2대 조커가 되고 아서의 아들은 3대가 될 수도 있겠죠.
Hi.
또 이처럼 후대 조커를 만들기 위해선 1대 조커를 retire 시켜야 했고, 따라서 아서 플렉은 인간을 버리지 못한 불완전한 신이었다. 그는 완전히 미치지 못해 조커에는 미치지 못했다 라는 것을 매우 강하게 어필했던 것이 아닐까 하는 추측입니다.
They believe Arthur Fleck to be some kind of martyr. Well, he's not. He's a monster.
그리고 이런 관점에서 영화를 본다면 왜 감독이 그토록 조커의 인간성에 집중했는지, 왜 그토록 조커를 망가뜨렸는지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렇다면 조커2 폴리 아 되 상당히 잘 만든 수작임을 알 수 있게 된다 라는 의견을 남기며 여기까지 머프무비였습니다.
You're Joker.
I got the sneaking suspicion that we're not giving the people what they want.
It's okay, baby. Let's give the people what they want.
You get what you fucking deserve.
No, pal. Good night. And always remember, that's